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머니 대장암이라는 게 대장암. 어머니 대장암 검진 다 아시죠? 네. 어, 대장암 검사. 자, 문제 들어가요, 어머니. 대장 공단에서 지원하는 대장암 검사는 대장 내시경이 가능하다.
아니에요.
뭐 막, 막, 뭐 어디는 된다, 뭐 어디는 안 된다 이래. 된다.
안 된다.
된다 해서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지금 막 거의 뭐, 어, 반반이에요. 그죠? 된다, 안 된다? 어. 근데 정답은 뭔지 아세요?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어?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어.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 어머님들이 병원 오셔가지고 검진 진행하시는데, 어, 오시자마자 이래요. 저 대장내시경 하러 왔어요. 당당하게 오셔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자, 여기 있는 분들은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면 다음에 우리 병원 아니라 다른 병원 가셔도 정확하게 먼저 요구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거예요. 자, 가, 잘 들으세요, 어머니. 집중! 공단검진의 대장암 검사는 첫 번째는 분변 잠혈 검사를 먼저 진행을 합니다. 네. 대, 명칭만 대장암 검사지 실제 검사 이름은 분변 잠혈 검사예요. 아셨죠? 분변 잠혈 검사는 뭐예요? 변에서 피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것만 확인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피가 나오냐 안 나오냐. 네. 그러면 자, 피가 안 나오면 대장내시경 안 해도 된다! 해야 된다! 아, 이것도 되게 오해를 많이 하세요. 분변, 대장 분변 검사 하셔가지고 양성, 그러니까 음성이 나오셨어. 피가 안 나온 거야? 그럼 그 어머니는 앞으로 계속 대장내시경 안 받아요. 근데 이게 대장암 검사란 자체를 국민보험공단에 조금 실수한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대장 검사 했는데 국가에서 나와 있는 분변 검사를 해서 이상이 없게 나오셨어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대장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 대장, 이 공단에서 나와 있는 대장 검사를 하든 안 하든 간에 대장 내시경 본인 부담으로 꼭 해보셔야 되는 검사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그럼 대장 검사에서 피가 나오신 분들은 어떻게? 그렇죠. 이때 바로 공단에서 대장 내시경을 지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분변검사에서 피가 보인 양성 반응이 나오신 분들은 공단에서 대장 내시경을 그때 지원하는 거예요. 어머니, 곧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공단에서 하는 대장 검사는 뭐예요? 대장 내시경을 지원하냐 안 하냐를 구별하기 위해서 만드는 검사 중에 하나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왜? 이유가 뭘까요? 모든 사람들 다 대장 내시경 해주기에는 비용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 국가에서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변에서 피가 나오면 대장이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대장 내시경을 지원하자 라고 해서 나온 게 대장암 검사예요. 아셨죠? 네. 그러니까 대장암 검사가 음성, 피가 안 나왔다고 해서 절대 대장내시경 안 받으시면 안 돼요. 꼭 근데 또 걱정하실 수 없는 게 뭐냐면 대장내시경에서 이제 양성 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또 되게 불안해하세요. 어, 막 불안하죠. 피가, 변에 피가 나왔다니까. 막, 막 떨리고 막 이러잖아. 그죠? 잠도 안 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이제 치질이나 치해, 어, 또 아니면 변비 좀 있는 분들은 피가 조금씩 섞여 나올 수 있으시니까 대장 이 차 검사는, 대장 내시경은 편하게 와서 검진 받으시면 돼요.